진정한 올챔으로 알아야지.
됐어 됐어. 인트로였습니다.
Let's go.
Let's go! 자, 언제나 똑같지만은 저는 오공이 처음이에요, 여러분들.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거든요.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아니, 그만 좀 하세요. 기다려봐요. 일단은 알았어 알았어. 나 나 나 스킬 한번 써보고 싶었어. 헐, 룬, 룬 콩콩이네. 이리 와, 이리 와. 가뿐히 피하, 피하고 한 대 맞고 가려다가 이거 맞고 가. 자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, 친구. 이거 잡자, 이거 잡자, 이거 잡, 안 잡을래? 아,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진짜. 뭐야, 왜 점화가 안 나갔지? 아니! 아니! 야! 야, 나 점화 안 나갔다 무시하는 거야 너? 나 킬 주라. 안 주네. 템 뭐가지? 템 가는 법도 몰라요 저. 그냥 아무렇게나 갈게요. 여기 추천템 많으니까.
오공이 공놀이 하다가 공을 보면 오 공이다 라고 외치나요?
헐. 뭔가 근데 때리는 느낌은 좋네요. Q 마스터야겠죠 아무래도. 뭔가 필이 그래요. 분위기 좋아요, 분위기 좋아요. 탑신병자지만 그래도 로밍은 가서 킬은 먹어야겠죠 여러분들. 오케이, 한 대 때렸으면 됐다. 한 대 때렸으면 됐다. 자, 다시 올라갑시다. 일단 이거 help 요청 한 번 더 해야 돼요. 이리온. 후배야, 나 한 번만 키워주면 안 될까? 진짜 나 멋있게 캐리하고 싶어 이번 판. 내 말이 안 들리나? 한 대 톡, 두 대 톡, 세 대 톡, 네 대 톡, 다섯 대 톡. 됐어, 됐어, 됐어. 이제 숨어서 들어간다. 숨어서 들어간다 이제. 오케이, 지금이다. 왠지 각이에요. 마나야, 마나가, 마나가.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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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뭔 리액션이래요. 감사합니다. 네, 킬 땄습니다. 아, 오공 왠지 모르게 제삘인데요, 이거. 오공 재밌네. 아, 종품 이전 감사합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좋아요. 일단 파블포탑, 아, 몰라, 날라갔네. 일단 이거 타워 부시고 빨리 한타를 해보도록 할게요. 뚜뚜뚜뚜뚜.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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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어, 뭐야, 뭐야, 왜 살았네? 으이, 야! 어. 야! 뚝배기다, 이게, 친구야. 이게, 아, 뚝배기 먹고 싶다, 갑자기. 어? 이 친구, 이 친구, 헐.
와, 진짜 졸라 세다. 아, 이거 R 중에 R 취소할 수 있죠, 이거. 뭐하냐 너? 허허, 그런 데서 먹고 있으면 안 되지 친구야. 허허, 투패야. 해. <laughs> 그분랑 저랑 지금 캐리를 하고 있거든요. 진짜로. 약간 약간 질 것 같기도 해요, 이 게임을. 이, 곤란하죠? 루루루루루루루 도망가야지. 도망가는 척 하면서 다시 도망가고요. 도망가고요. 다시 도망가는 척 하면서 다시 들어갑니다. 전 다시 들어가요. 왜냐, 킹짱 킹짱 세니까 킹짱 세니까 아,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야지? 킹짱 세니까 짱 세니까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아, 밀당 개쩔어요. 그래, 타워 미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, 친구들. 타워도 밀어요. 자, 일단 타워를 밀어야 되거든요, 여러분들. 이 타워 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친구들이 타워를 안 밀어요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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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Mid mid mid. 어, 어, 이거 졸재미예요. 어, 친구, 그걸 맞춘다면은 점화까지 걸어버린다면 잡아버리는 거죠. 진짜 나 너무 잘한다. 미쳤나봐. 아, 진짜. 우리 팀 우리 팀 뭐해? 우리 팀 뭐해? 이야, 이야, 뚝배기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꿍. <laughs> 무릉릉님 천원 감사합니다.
She's a wolf in mouse clothing. Now ghostly howl stakes claim to
<laughs> 감사합니다.